빛은 이제 조각이 된다. 여러분은 지금 안소니 맥콜의 숨결 앞에 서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제작된 이 작품은 그가 오랜 시간 탐구해온 솔리드 라이트 시리즈의 기초가 된 풋프린트 드로잉입니다. 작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곡선과 원호들이 마치 숨결을 따라 움직이듯 연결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빛의 형태가 팽창하고 수축하는 모습은 마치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듯한 느낌을 자아냅니다. 이러한 현상을 관찰하며 작가는 자신의 솔리드 라이트 작품에 호흡이라는 개념을 더하게 되었고, 선, 파동, 원과 같은 단순한 기하학적 추상 형태들이 이미지와 움직임만으로도 신체가 느끼는 다양한 감각을 표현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발견했다고 하죠. 솔리드 라이트 시리즈는 시간과 공간 속에서 서서히 변화하는 빛의 형태를 다루는 작업이기 때문에 이를 정확히 구현하기 위해서는 섬세한 계획과 시뮬레이션이 필수인데요. 맥콜에게 있어 드로잉은 빛이라는 비물질적 매체가 어떻게 공간 속에서 기하학적 형상의 조형으로 확장되는지를 시각적으로 구체화하는 과정이자 작품의 최종 형태와 관람 경험을 결정짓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유기적으로 연결된 이 선들은 빛이 공간 속에서 어떻게 형체를 갖추고 또 그 환경과 어떻게 상호작용할 수 있는지를 미리 상상해 볼 수 있는 단서를 제공하죠. 맥콜은 이처럼 평면 위의 드로잉과 공간 속 설치를 오가며 시간의 흐름을 끌어내는 방식, 즉 찰나의 경험에 지속적인 형식을 부여하는 실험을 지속해왔습니다.